판사, 검사, 변호사의 자질을 가진 대원은 누구일까요? 실험카메라 시작합니다. 대원들에게 주어진 장발장 사건.
장발장을 용서해줄 수 있으면 O, 용서해줄 수 없으면 X. 하나, 둘, 셋.
용서해주자는 쪽에 강유와 알레이나, 용서할 수 없다는 쪽에 지우, 진규, 용진이. 그런데 가람휘는?
불쌍하고 직업도 없고 이 나라에서 돈을 조금 보내줘야 하는 상황인데 법적으로는 돈을 내고 사가야 해서 X야 원래. 근데 나는 둘 다 옳다 생각해서 이렇게 들었어.
장발장 씨는 배가 고파서 그 빵을 훔쳤을 뿐이지 사람들을 해치고 때리진 않았잖아.
돈도 안 내고 그냥 갖고 갔기 때문에 난 잘못했다고 생각해.
벌을 받는 거 아닌 것 같아. 빵 조그만 걸 뺏었잖아.
굉장히 비싼 거예요. 이 장발장이 뺏어간 게. 그래서 내가 증거를 갖고 왔어요, 빵을. 보세요.
근데요, 이 빵이 얼마예요? 정확하게 말해주세요.
9만 원이에요.
9만 원이면 우리의 양식인데.
아이들이 3일째 굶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. <laughs>
아이가 몇인데요?
애들이 지금 3명이나 돼요.
3명?
예.
우리도 아들만 셋인데. 깜짝 놀랐어요. 아이가 세 명이라는 게. 아이 셋 키우는 거 엄청 힘든데.
아무리 배고파도 빵 훔치는 건 도둑질이고 또 그걸 봐주면 다음에도 도둑질을 할 수 있기 때문에.
아이 셋이 엄청 많이 굶었는데 꼬르륵 소리가 얘 질칠 만큼 굶었는데 어쩔 수 없이 그거는 훔친 거라고 말할 수가 없이 아이가 셋이나 있는데 어떻게 그걸 보고만 있어요.
장발장 씨의 안타까운 사연을 듣고 어떻게 판결을 해야 할지 대원들이 진지한 고민에 빠졌는데요. 이 모습을 보고 멘토들은 판사, 검사, 변호사의 자질을 가진 대원들을 각각 선발합니다. 자, 어떤 대원을 뽑으실 건가요?
창의력 있는 주장을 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근거를 잘 제시할 수 있는 대원들을 팀원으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꼭 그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집요함, 정의감 같은 게 필요할 것 같고요.
일단 저희 판사팀은 무엇보다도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심사숙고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질과 능력이 이제 엿보이는 그런 친구들을 뽑을 생각입니다.
멘토들이 직접 뽑은 판사, 검사, 변호사는 누구일까요? 변호사팀의 알레이나 조진규 대원, 검사팀의 조용진, 최지우 대원, 판사팀의 전가람휘, 배강유 대원.